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Axis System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좌표축이라, 좌표계라고 그러죠. 자, 우리가 알게 모르게 파트를 하나 수행을 하시면 내부적으로 좌표계가 하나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이제 절대 좌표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내가 필요해서 이 좌표계를 만들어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 좌표계를 대신하는 local axis, 그러니까 상대 좌표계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생성하여 또 현재 축의 원점으로 설정하는 기능이 Axis System인데요. 어, 지금 당장은 뭐 크게 필요성이 없어, 필요성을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나중에 가시면요, Power Copy라든지 유디에프, User Feature 기능을 쓰실 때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좌표계의 개념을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를 하나 여셔가지고 또 하나씩 테스트를 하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죠. 미리 만들어지는 게 좀 있네요. 좀 지우고 수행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죠. 이 Tools toolbar에 보시면 세 번째 아이콘이 바로 Axis System, 다시 말하면 좌표계를 만드는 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게 모르게 절대 좌표계, 다시 말하면 이 파트의 절대 원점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포인트를 생성하실 때 보시면 이렇게 coordinate 하셔가지고 제로 제로에 넣으시면 어떻죠? 이 부분에 생성이 되죠. 그러니까 현재 이 부분이 뭐라는 얘기죠? 이 파트, 그러니까 이 파일 자체, 이 파일 하나 가지고 있는 절대 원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절대 좌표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누르시고요. 만드는 방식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Standard, Axis Rotate, 뭐 Euro, Angle, 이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State부터, 스탠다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원점을 잡아달라는 얘기죠. 원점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원점을 여기로 잡으면 포인트 찍으시면 되겠죠. 이런 포인트를 이용하셔도 되고 이미 만들어져 있는 어떤 포인트가 있다 그러면 그 포인트를 찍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생성되는 이 방향이 지금 캔버스의 방향하고 똑같습니다. 그게 스탠다드 방식입니다. 그렇죠? 그런 다음에 일단 뭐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엑스, 와이, Z축의 방향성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어, 나는 현재 X축이 이쪽이 아니라 이 뒤쪽 이 라인 따라 흘러가고 싶다. 그럼 이 라인을 찍으시면 이게 X축이 되는 거고요. 어, 반대로 하고 싶은데요. 그러면 리버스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쪽이 X축이 되고요. 그러면 Y축은 이쪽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죠? 찍으시고 Y축을 반대로 하고 싶다. 그러면 리버스 하시면 되겠죠. 당연히 Z축은 그렇죠? 예, 이 방식밖에 되지 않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안 된다는 얘기죠. 리버스만 체크해보죠. 예, 이렇게 만들어지죠. 리버스 다 해제하시면 예, 어떻습니까? 내가 지정한 방향으로 해서 엑스, 와이, Z축이 또 생성이 되는 게 보이시죠? 어, 어떻게 보면 단순합니다. 뭐 각도 개념을 빼고 방향성만 지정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뭐 누르시면 뭐 훨씬 더 <laughs> 복잡한 개념이 나옵니다. 간단하게 뭐 어차피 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지점에, 그렇죠? 오리진이 지금 X, Y, Z축으로 해서 어느 지점에 어느 방향성으로 해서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current란 말이 있죠. 일단 밑에 거 한번 보겠습니다. Under the Axis System 뭐 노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체크되어 있으면 트리 상에서 보시면 어떻죠? 새로운 Axis System이라는 일종의 폴더가 만들어지고요. 그 안에 내가 금방 생성한 이 Axis System이 생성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체크 해제하면 어떻죠? Part body 안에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바깥쪽으로 빼는 게 나중에 찾기에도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자, current가 체크되어 있습니다. 이 의미는 뭐냐면요, 이제 원점이 어디란 얘기죠? 여기가 아니라 여기란 얘기입니다. 어떻게 확인하죠? 포인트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그러니까 제로 제로 지점에 포인트를 생성하신 다음에 그 포인트의 색깔하고 모양을 한번 바꿔보시면요. 어, 이렇게 바꿔볼까요? 자, 노란색으로 바꿔보시면 어디죠? 여기가 원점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예. 어, 이런 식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물론 current를 체크 해제하시면 예, 직전 바로 금방 만들어 놓은 여기서는 뭐 지금 절대 좌표계 이 부분이 원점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다른 방식으로 만들어 보죠. 두 번째 보시면 Axis Rotate라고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점은 여기로 잡겠습니다. 그리고요, X축은 이쪽을 잡겠습니다. 그리고 예, reference. 그러니까 X축을 본다 그러면 X축하고 인접되어 있는 면 있죠. 이 면이나 이 면, 두 개의 면 중에 하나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잡으시면 어떻죠? 해당 예, 그 보이시죠? 엑스와이가 만들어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이렇게 일단 만들어 놓고 어떻게 하면 되죠? X축을 반대로 하겠다 그러면 reverse 하시면 되겠죠? 잘 보셔가지고 여러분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rotation, angle, 이 각도 값을 주실 수 있는데 그럼 누구의 각도 값이냐 이런 얘기예요. 지금 보시면 Y축이나 Z축은 설정할 수 있나요? 안 됩니다. 그냥 방향만 반대로 하실 수 있는 거 빼고는요, 그대로죠. 자, X축을 일단 반대로 하고요. X축을 기준으로 해서 얘를 돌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각도 값을 제가 한 오십 도로 줘보겠습니다. 그럼 X축은 그대로 있고 Z, Y축하고 Z축이 이렇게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다시 영 도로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마이너스 구십 도로 해볼까요? 그럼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구십 도가 먹나요? 근데? 아, 각, 예, 먹죠? 이런 식으로 돌아오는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하나의 축, 여기서는 X축이죠. X축을 기준으로 해서만 돌리는 방식이 Axis Rotate 방식이 되겠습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얘기는 아닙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유로 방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죠. 이 유로 방식은 이렇게 됩니다. 자, 원점을 한번 잡아보시죠. 그러면 생성되는 모양이 이 캔버스하고 똑같죠. 일단 똑같이 standard하고 똑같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각도 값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앵글 일, 이, 삼이라는 것은요, 뭐 어떤 축을 기준으로 돌린다 보다는 그 축 자체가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앵글 일은 X축이죠. X축을 나는 사십 도 돌리겠다. 그럼 X축 자체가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Y축은 뭐 삼십 도로 하겠다. 그럼 Y축 자체가 돌아오죠. Z축은 뭐 이십 도로 하겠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standard는 각도 개념이 빠지는 거고요. Axis rotation은 X축을 기준으로 해서 돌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Y 평면이 돌아가는 거죠. Euro angle 방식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축이 X축, Y축, Z축 그 자체가 돌아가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됐나요? 예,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지금 본다면 이 파일에는 지금 좌표계가 몇 개 있죠? 예, 네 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좌표계 그리고 상대 좌표계로 지금 생성해 놓은 세 개가 있습니다. 그럼 현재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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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점에다가 포인트를 생성하면 어디에 생성되죠? 제일 마지막에 생성된 좌표계 있죠. 이 부분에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모양하고 색깔을 바꿔보죠. 파란 염색으로 볼까요? 이 점에 생성되는 게 보이시죠? 어, 만약에 이쪽에다가 이 얘를 뭐라 하고 싶습니까? 활성 좌표계라고 하고 싶습니다. 얘 제로 제로 찍으면 여기다 찍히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금방 만들어 온 이거는 이름도요, 다 바꿀 수 있습니다. Property에서 이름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될 수 있는 대로 이름 변경, 바꾸시는 게 좋겠죠. 그러면 Axis System 오를 활성 좌표계라고 하고 싶으시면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기 바랍니다. 거기 보시면 Set as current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색깔이 바뀌는 거 보이시죠? 얘가 활성 좌표계가 되는 겁니다. 뭐 다른 거를 하고 싶으면 다른 거를 또 Set as current 하시면 되죠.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좌표계 있죠. 원래 파트 가지고 있던 원점 자체를 이제 저, 어, 좌표계로 하고 싶어요. 그럼 얘는 비활성화, 비활성화, 얘 자체도 비활성화 시키시면 됩니다. 그럼 set as not current 하시면 어떻게 되죠? 예, 다 비활성화 됐죠. 그러면 원래 가지고 있던 포인트 하나 생성해 볼까요? 예, 여기 생성되는 게 보이시죠? 원래 가지고 있던 절대 좌표계가 이제 활성 좌표계가 되는 겁니다. 어, 예, 이렇게 평 solid에만 이게 만들 수 있느냐 그런 건 아니고요. Surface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죠. 자, 파트 하나 생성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치를 이 면에다가요, 간단한 커브를 하나 그리겠습니다. Spline 가지고요, 커브 하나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얘를 기반으로 해서 곡면을 생성해야 되니까 Shape에 Generative Shape Design에 넘어오셔가지고요, 간단하게 돌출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Extrude라고 있습니다. Surface에 보시면 첫 번째 아이콘 있죠? 예, 이게 Extrude입니다. 스케치가 그려진 면을 기반으로 해서 그렇죠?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파트로 넘어오겠습니다. 넘어오셔가지고요, 물론 색깔이 잘 구분이 잘 안 되니까요. 저는 이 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 하나 만들어 보죠. 어, surface 상에도 포인트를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포인트 생성 방법 중에 on surface라고 있죠. 하시고 surface 찍으시고요. 그러면 surface의 뭐죠? 원점, 그러니까 중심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거기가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해당 방향으로 해서 포인트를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surface 제가 강의할 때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클릭하시고 OK 누르시면 이렇게 포인트가 생성되죠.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찍으시고 OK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포인트가 두 개 만들어졌죠. 자, 좌표계 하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포인트가 있다 그러면 어디에다나 다 만드실 수 있죠. 클릭 OK 하시면 이렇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유로 방식이든 뭐 axis rotate 방식이든 원점만 지정하셔도 간단하게 지정하실 수 있겠죠. 아, reference surface 잡아달라네요. 곡면은 잡히나요? 안 잡힙니다. 어, axis rotation 왜냐하면 이게 회전 방향이 있어야 되니까요. 이 곡면은 안 됩니다. 그러면 이 평면을 잡아보죠. 예, 그리고 각도는 영 도 그대로 주겠습니다. 오케이. 아, 이게 포인트가 있는 면이 아니다 보니까 생성이 안 되네요. 그러면 유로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포인트 생성하고 오케이. 뭐 각도만 잠시 돌려보겠습니다. 이십 도. 예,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곡면상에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근데 이런 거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항상 어떻죠? 그럼 제가 포인트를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그럼 좌표계도 움직이겠죠. 그러니까 포인트를 제가 이쪽에서요 끌어다가, 아, 이게 지금 끌어다가 움직이면 어떻습니까? 좌표계도 같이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왜 그렇죠? 이건 당연한 얘기입니다. 상호 연동되어 있다는 얘기죠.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요, 이 연동 관계를 끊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이제 뭐 고립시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좌표계를 이 포인트하고의 연관관계를 끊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 아, 이 포인트죠, 현재요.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가지고 isolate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deactivate는 잠시 비활성화 시키는 거지 연결 관계를 끊는 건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isolate 하시면 어떻습니까? 번개 모양 보이시나요? 조금 트리를 좀 크게 해볼까요? 이렇게 번개 모양 보이시죠? 연결 관계가 끊겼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어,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언제요? 나중에 보시면 여러분이 이제 실제로 업무에서 회사에서 요구하는 능력은 이 템플릿을 만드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형상, 특히 표준품 같은 거를 만드실 때, 그렇죠? 어, 똑같은 지금 형상이 지금 어떤 파트를 만드는데 여러 군데 사용되고 있다. 그럴 때 똑같은 작업을 계속 반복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일종의 뭐 엑셀의 매크로처럼요. 그 일련의 작업 과정을 하나의 명령어화 시키는 기능이 바로 카워, Power Copy라든지 Use Feature 기능입니다.
뭐 템플릿 이런 것들은 상당히 고급 기능에 해당됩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요, 나중에 하시면 날리지웨어를 이제 공부를 하실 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상당히 유용한 기능 중에 하나죠. 그럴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그렇죠? 임의의 위치에 임의의 축을 기반이 있어야겠죠. 근데 그 축을 기반으로 해서, 그러니까 좌표계를 기반으로 해서 생성된 형상이 이런 그 포인트하고 특정 포인트하고 연결되어 있다면 어떻게 되죠? 그 포인트의 위치가 바뀌어버리면 형상이 또 엉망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포인트하고 관계가 없는 임의의 그 분리된 좌표계로부터 시작해가지고 형상을 올려가는 방식이 되기 때문에요. 이 연결 관계를 끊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이렇게 꺼내버렸으면요, 다시 한번 이게 재연결하실 수는 없어요. 그렇죠? 아, 그런 부분들은 좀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블 클릭 해볼까요? 뭐 방법이 없죠. 예. 다시 한번 스탠다드로 하고 원점을 지정해 보시면 또 어떻게 될 것 같습니다. 됐나요? 예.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움직여 보자. 그러면 포인트를 움직이면 움직이지나요? 예. 아, 움직이지는군요. 예. 그런 방식이 있겠네요. 자, 어, 아까 마우스 오른쪽 이용하지 마시고요. 그렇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죠. 어떻게요? Axis System 일을 isolate 시켰습니다. 다시 연결하고 싶으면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요. Explicit라는 것은 말 그대로 뭐 명백하다 이런 의미인데, 그러니까 연결관계 끊겠다 이렇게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세 개 중에서 다른 하나를 선택하시고 다시 포인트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예 처음부터 이 연결 관계를 끊고 생성할 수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그럴 때 쓰는 기능이 바로 Tools toolbar에 보시면 Create Datum 기능입니다. 뭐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이건 아예 생성하는 단계에서 연결 관계를 끊어버리는 겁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일회용입니다. 한번 누르시고요. 포인트를, 어, 좌표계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포인트 찍고요. 오케이 하시면 아예 생성 단계부터 이렇게 연결 관계가 끊깁니다. 그리고 기능도 이제 비활, 비활성화 되어버렸죠. 이게 활성화, 비활성화입니다. 얘는 이제 일회용입니다. 자, 그런 부분도 좀 유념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어렵나요? 자, 그렇게 하셔가지고 우리가 이제 또 보셔야 될 게 뭐냐면요. 자, 오십 번 슬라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스케일링이 있고 transform, 이게 affinity 기능이 있는데요. 자, 두 번째 예제를 한번 보죠. 예, 보죠. 뭐 affinity죠. Affinity 보겠습니다. 아, 이게 아까 좌표계 어디서 봤죠, 제가? 여기 있었나요? Translation 있나요? 아, 여기 좌표계 없었네요. 일단 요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Axis to axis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좌표계를 하나 만들어 보죠. 그러면 현재 면을 보이게 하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저, 절대 좌표계에 이 형상이 그려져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자, 좌표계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절대 위치에다가 하나 만드시고요. 또 하나 이번에 이 포인트에다가 하나 만들어 보죠. 그리고 X축만 회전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하셔가지고 X축만 구십 도 이렇게 줘보죠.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형상 어떻습니까? 이 X축을 입장에서 본다면 뒤로 가 있죠. 예, 그러면 어, 어떻게 변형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누르시고요. Yes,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body 단위로 움직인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Reference, 그러니까 이 축을 기반으로 해서 이 형상을 바라봤습니다. 그럴 때 이 축을 기반으로 형상을 바라보게끔 그렇게 하면 이렇게 되죠. X축의 뒤쪽 방향으로 형상이 나와 있는데 얘도 어떻습니까? X축의 뒤쪽 방향으로 형상이 이렇게 재배치되는 게 보이시죠? 그렇죠? 이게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Axis, 어떤 축을 기반으로 해서 서로 어, 뭐 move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옮겨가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딘가 아까 전에 제가 <laughs> 예, 본 것 같은데 어딘지 찾지를 못하겠네요. 예, 이것도 잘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수업을 하겠습니다. Axis System, 절대좌표계 만드는, 절대좌표계 위에 상대좌표계 만드는 개념이고, 개념 만드는 방식이 세 가지 있다는 거, 그리고 어, isolate 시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current, 그리고 not current, 그리고 절대좌표계로 다시 활성화시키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좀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